야, 나 인도 왔구나. 다 쳐다보니까 약간. 어? Bye bye. 아, 진짜 장난 아니야. 내 자리인데? 아! South Korea. Girlfriend, no!
She's ready, Shraddha.
Is your name Kruti? Okay. Why are you following me? 아씨, 뭐야. 와, 릭샤에서 너무 졸았다. 잤어요, 잤어, 거의. 이 정도면. 여기가 작아서 플랫폼이 두 개밖에 없다 했거든요. Bhaiya, is here platform number one?
This platform one.
One, okay, I should wait. I'm going to Mysore. Same train?
Ah, Yeah, yeah.
We same train. S eight, coach eight. 어디로 가야 되냐? 저도 인도인으로서 한 군데 앉아볼게요. 여기다. 어, 잠깐만, 뺏겼어. 좀 점잖은 사람 가고 싶은데. 앉자 그냥 여기.
कहीं को परेशान करते तुम?
어?
है ना?
thirty rupee? Why? You?
Egg puff.
Egg puff? thirty rupee no, no money. 돈을 왜 주라는 거야? 아, 힘들어 죽겠네. 후. 강을 건널 때 너무 피곤했나봐. 아, 말야, 나 혼자, 혼자 하고 있어요. 아니, 확실히 관광지 벗어나니까 갑자기 조금은 이상한 사람들이 많이 나오네요. 엄청 노려봤는데도 안 가네. 얘는. 이 도미노 피자 이 자식. 하, 삼십 분 연착. 오늘 알아본 어플이거든요. 삼십삼 분 연착됐다고 나와있네. 팔 년 전에는 그냥 연착됐는지 안 됐는지도 모르고 기차역 와가지고 확인했었는데, 야, 난이도 진짜 쉬워졌다. 릭샤 평균 값 우버로 알 수 있고, 기차 예매 다 할 수 있고, 버스 예매 다 할 수 있고, 연착됐는지 알 수 있고. 원래 돈 벌려면 사람들이 불편한 걸 해결해주면 된다 하잖아요. 근데 인도는 다 불편해. 노다지인 것 같아, 노다지. 에스 쓰리 이렇게 나오네, coach number. 그 놀이를 하냐 왜? 나 아까 좀 정신이 없어가지고 몰랐는데 다 날 보고 있었네 아까부터. 에스 에잇 가보자. 야, 나 인도 왔구나. 다 쳐다보니까 약간 실감이 나네. 마이수르가 이제 약간 덜 관광지거든요. 함피, 고아, 뭄바이는 거의 그냥 남인도 가야지 하면은 바로 떠오르는 도시들인데, 마이수르부터는 조금 이제 개성이 들어가는 도시예요. 지금 오면 안 되는데? It's going to Mysore. Bye. 일찍 왔네. Nice. 이거 오랜만이다. 이거 진짜 이거 긴장되는데?
근데 기차가 이쁘다? 에스 팔. 가보자. नमस्कार. 어? 왜, 왜?
ಜಲ್ದಿ ಬರ್ರಿ, ಹೋಮ್ರಿ, ಹೋಗಂಗಿದ್ರ ತುಂಬೇದೆಲ್ಲ.
뭐라고?
ಹಾಂ, ಇಳಮ್ ನಡ್ರಿ.
아, 들어왔어, 들어왔어.
ಅವ್ರ ಸೀಟ್ ಅದು.
아이고, 인도 왔다, 인도 왔어.
ಹ್ಞೂ, ಇಳ್ಬೇಕು, ಅಲ್ಲಿ ಮುಂದೆ ಹತ್ ಬರ್ರಿ, ನಡ್ರಿ.
사람들 매너가 인도인이다. 지나갈게요. 아야, 아, sorry. 에스 이십이, 에스 이십이, 어, 에스 이십이, 이십이.
Ticket ticket ತೋರ್ಸು.
이렇게 에스 이십이. Later, later. 아, 오케이, 오케이. 기가 막힌 걸 사왔었는데. 그냥 안, 안 잠가도 되겠다. 너무 무거워서 안 훔쳐간다, 아무도. 이거를 이렇게 해서 카메라 해. 카메라 신기해. 아빠 해? 아빠? 개 귀엽네. <laughs> 응? 이제 위에 올라가서 자면 되긴 하는데 아직 텅텅 비었네. 어, 어두워. 여긴 불 껐네. 근데 문이 열려있어도 되는 거야? 라이스. 창문 열고 다니구나. 내 자리인데? 여기 앉았어? 내 자리에 앉아버렸어? 이게 조그마냐 근데 얘가 좀 호기심이 있나 보다. आपका नाम क्या है?
Surabhi.
스르비? 수라비 이름 이쁘네. 물어봐야지. 물어보기 전까지만 안 해줄 거야.
What is your name?
아, मेरा नाम 제호해. 제호해.
What is your surname?
제호 리 리 리. 컨닝.
Where are you from?
코리아. 수리 수리 수리따 수리 수리마.
My name is Surabhi.
수라비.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신발 여기서 없구나. 오케이, 좋네. 아, 진짜 장난 아니야. 아, 아, 한칸 맞고. 아, 아, 개더워.
오랜만이다 이 더러움 진짜. 잘 지냈냐? 옛날엔 신경 안 썼구나 내가 이거를. 오랜만에 오니까 신경 안 쓸 수가 없네요. 제가 봤을 때 내가 몇 달 만에 아마 청소해줬을 거야 여기서. 베개도 없고. 그래서 다들 잘 지내고 계시네 여기서. 아빠, 아들, 딸 자고 있는 거 개웃기지 않아요? 아, 오줌 냄새가 나요. 오줌 냄새가. 누가 쌌나봐. 오줌 냄새가 너무 많이 나네. 이거 how can?
Down, down.
There. 없잖아. 어디 말하는 거야? 아, 거기 있어? 호호. 아차. 아차, 아차. 아, 존나 아프다 대가리 진짜. 아. 밤이라서 괜찮을 줄 알았는데 개덥네요. 선풍기 나한테 안 오구나. 오게 할 수 없나? 잠꼬대로 상편하게 생겼네. 내가 원래 그런 소리. 어, 추워. 추워 죽겠어요. 뒤진 줄 알았네. 아, 들어 들어 들어. 밖에 먼지 많나 보다. 가래 나오네. 진짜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선풍기 때문에 아니라 담요 필수네. 내가 오랜만에 와가지고 내 침낭 빼야 되는데 아래에서 자고 있어가지고. 어, 미친, 해 떴어. 어, 잘 됐다. 진짜 인도인 됐습니다 이제. This is 바라티. 야, 무뚜라. 아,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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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Sorry. 어, 사람 없어졌다 이제. 짜이 먹을래, 짜이. 커피? 커피 or chai? 커피 please. 커피. 커피 먹어보자. 안 먹어봤다. One one. 인도에서 커피면 뭐 주지? 아메리카노는 아닐 거 아니야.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커피가 검은색이 아니네? 와, 달다. 미쳤다 씨. 진짜 모든 게 달구나 여기는. 하나 있고 저거 지금 등받침 피면은 또 하나가 돼요. 삼 단이고 upper, middle, lower이고 side upper, side lower 두 개 있어요. 그래서 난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은데 그 자리가. 이제 내려가서 잠깐 쉴 건데 그냥 이렇게 짐 놓고 있을 수 있고요. 저기 좀 밝고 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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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는 거야. 아, 여기, 여기가 베스트. 어퍼가 베스트. 아까 너무 추워가지고 침낭 꺼냈거든요? 인도에서 처음으로 꺼냈는데 창문 닫으니까 괜찮길래 그냥 베고 잤습니다. 기차 타면 무조건 빼야겠다, 침낭. 베고 자다가 추우면 덮고 일 번 준비품, 그리고 물티슈. 이거 아 진짜 말 안 할래. 아. 아 여기 내 자리. 아 이십이 내 자리. Hello. Where are you going? Mysore, same same. Do you like Korean?
Yeah.
K-pop?
Yeah.
K-drama?
Yeah.
Which one? Which one do you like? B T S, of course.
Yeah.
Jimin. 아, Jimin good. Jimin, 어머, Jimin amazing.
Yeah.
아, amazing 하지. Blackpink as well.
Ah, yeah.
Lisa? No? Jennie. 아, Jennie, Jennie, 아, Jennie야. 음. <laughs> 영어가 부족해가지고 제가 이밖에 못합니다. 되게 노래를 감각적으로 잘하고 뭐 그 눈빛이 되게 묘하며 이런 말 하고 싶은데 <laughs> 여기 부자지간 안 갔네? Did you already have breakfast? Breakfast 해? 아. <laughs> 보기 좋아. 오, 밖에 좀 보자. 우와, 평범한 기찻길입니다. 아, 날씨 왜 이렇게 좋냐 근데 여기? 지금 가는 마이수르는 최고 기온 삼십오 도 정도. 그러니까 그냥 오, 깜짝아. 아, 따따. Have a nice day. Good evening. 옆칸 똑같은 옆칸 보여드릴게요. 이 사람들은 나, 내 얼굴을 아직 본 어떻게 열어요 근데 이거? 어, 아, 나오시까. 어, 젊은이들도 있네. Hi. <laughs> Hey bhaiya, bye. 네. 저기는 돌아갈 때, 쟤네들은 돌아갈 때 다시 말 걸릴 거. 어, 뭐야, 다 친구들이야? Hello.
You have to say one thing. ಈ ಸಲ ಕಪ್ ನಮ್ದೆ.
어, I, I heard it.
Yeah, you
알씨비까지. 제호 이살라 깜남대. 제호 이살라 깜남대. 제호 이살라 깜남대. 이살라 깜남대.
A R C B, okay?
Okay, you have to one go.
이살라 깜남대. 제이씨비.
이살라 까트남데이 제이알씨비. Yeah. South Korea.
South Korea.
Uh, my name J-Ho anyway.
Jai Ho.
J-Ho.
Jai Ho. Jai Ho.
가자 가자 김내.
You go to Mysore Palace. There's a palace in Mysore.
Yeah.
Zoo.
Ah, yeah. There's also a zoo. Animals.
Zoo.
How do you feel about Karnataka?
Amazing, amazing.
Korea is better or Karnataka is better?
Hey.
Korea.
Karnataka is better.
You know Kannada?
애기들이. I started from Mumbai.
Mumbai, okay.
And then
Did you try biryani?
Yeah.
Jai Ho.
Yeah, maybe I'll start.
The whole world.
Jai Ho.
India. Try exploring the temple.
Oh, I, I will come back one minute. My my bag, my bag. 가방, 가방 불안해, 가방. 오케이, 오케이. One minute, one minute. 어, 기빨린다. 와, 씨. 재밌는데 너무 힘들다. 아, 원래 기차 분위기는 이래요. 이렇게 조용조용하고 이렇게 막 약간 이렇게. 저기만 유독 대학생. 원래 이런 분위기여야지 원래는. 어, 원래는 이런 분위기. 정석. 아니면 이런 분위기. 애기들 많은 거. 어? 약속했으니까 가야지. 가자. 애들 기대하고 있다. 왜, 왜, 왜?
We are eighteen. eighteen, nineteen.
Teenagers. Teenagers.
Teenager.
I'll introduce
And your age? Your age?
나 거짓말 해야겠다.
Deepak Sai.
What's your age?
twenty-six.
Oh, you're married?
Have you married?
No, no, no married, no married.
Girlfriend?
Girlfriend, no.
Why?
She, she's ready, Shraddha.
Follow back. Of course, of course. Okay, okay. <laughs> 받아, 받아줄게, 받아줄게. 어. Okay, okay. Let's go. Whoa, whoa, whoa. Okay. Oh, sorry. Can I try?
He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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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re.
Good, good. 아, 안 좋, 안 좋아도 돼, 안 좋아도 돼.
Ah, five rupees one saman, this boy. He's having shop.
어. Same university or
Same class.
what university?
R V. R V ಸಾಕು, R V.
One, one by one, one by one.
Dakota College, Dakota College.
아, 시끄러.
R V, okay, okay.
Okay, try once.
Sorry, sorry, we were so noisy, isn't it? Sorry, sorry. They are so young. Sorry, sorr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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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Kid, kid, you know. Bye bye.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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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Bye bye.
What are you doing here? Are you doing makeup?
Yeah, yeah, yeah.
Okay, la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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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ckpink. Bye bye.
Bye bye.
아, 힘들어. 마이수르? Is here 마이수르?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없지 아무것도? Have a nice day. 어? Photo, photo, of course, of course. 불 켜야지, 불 켜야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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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가방, 가방이 이러고 있는데? 나 이러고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이슬라카 남대.
Yeah.
<laughs>
Yeah, yeah.
Is your name Kruti? Okay. 있네.
We all are from Udupi.
Udupi?
Udupi, yeah. You visit there, it's a beautiful, beautiful place.
Which area? I mean, north, east or west?
South, south.
<laughs> Okay. 나간 길 지리노.
See one of the temples.
Temple.
Gommateshwara.
여유증 있으신데?
Ah, Gommateshwara.
거무스데바라 여유증.
Ayyo, Gommateshwara.
이제 인사할 시간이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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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sorry. Okay, okay. Okay, okay. Yeah, I will go like that.
There's garden everywhere, bro. In this.
근데 왜 나 같이 하고 있지? 아, 잘못 왔다. 이쪽 아니다. 아이씨. 아, 잘못 걸어와가지고 실로 왔네. So it's time to say goodbye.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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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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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It's like Gangnam Day.
Yes.
Yeah, okay, bye bye. 뭐야, 저기 있어, 애들. 뭐야, why, why are you following me?
No, we are going.
아씨, 뭐야. <laughs> Bye. Have a nice day, my friend. Restaurant? Okay. Do you have a room today? Wi-Fi. No Wi-Fi. Okay, sorry, sorry. 생각해보니까 에어컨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안 덥잖아, 여기 이 도시. No, no. No, no. 시발라마? 아, no, no. 기차표 끊어야 되는데 깜빡이 다 와버렸네, 일로. 애들 때문에 <laughs> 정신 팔려가지고, 씨. 물어봐야지. Do you have a room today or no? Only me, one night. 어, 딱 가성비 옵션이구나. 이 전부고. 어, 화장실 좋네. 저, 이걸 보고 좋다고 말하는 내가 레전드네. 와.
Non A C thousand three hundred.
네, is it, but it's off season, not many people.
Can you just discount? No. No. Hello, is hotel.
Yes.
Can I see the room?
Non A C thousand rupees.
Thousand rupee. 너무 좋은 데 가지고 흥정이 안 된다. 너무 좋은 거 아니야? 테이블 있고. 아, 미친, 여기 해야겠다. 화장실 여기는 그냥 진짜 좋은데? 코리아잖아. 휴지가 없을 뿐이지. 어?
Activated apartment ಇತ್ತು.
인도 아침 드라마 같네. 음. 내일 떠나려고 했는데 기차가 없네요. 강제로 이틀 있어야 될 것 같고. 아, 원래 저기 알리랑 알프레도 오기로 해가지고 좀 빨리 갔어야 되는데 뭐 어쩔 수 없네요. 여기 할 거 없댔는데 망했다, 마이수르. 뭐 어떻게든 되겠죠. 이틀 있으면서 지내보려고 합니다.